나는 최근에 한 아파트로 이사를 왔다. 연식이 오래돼서 낡긴 했지만 가족의 품을 떠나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된 집이라 그런지 마냥 설레기만 했다. 그리고 이사를 마친 첫날 밤. 아직은 낯선 공간이 익숙치 않은 탓에 잠도 안 오고 해서 베란다로 나가 담배를 한 대 피우려는데 어디선가 두 사람의 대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소리의 방향으로 보아 우리 집 바로 윗집인 것 같았다.
둘림아, 오늘은 뭐하고 지냈어? 계속 엄마 기다렸어요. 착하네, 우리 아들.
윗집에서도 베란다를 열어놓은 상태인 건지 대화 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고 다소 늦은 시간이었지만 그들의 대화는 평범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건 엄마와 아들의 목소리 톤이 일정하다는 것이었다. 마치 감정이 하나도 섞이지 않은 것처럼 말이다. 그리고 또 다음 날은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렸는데 아무래도 엄마한테 크게 혼이 난 듯했고 아이의 울음소리 뒤에는 엄마의 울음소리도 들려왔다. 혼자서 애를 키우는 건가? 많이 힘드신가 보네. 그러나 곧 엄마의 울음소리는 기괴한 웃음소리로 변했다. 나는 그 웃음소리를 듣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끼쳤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육아에 지쳐서 그런가 보다 하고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뒤 인사도 할 겸 이웃집 사람들에게 떡을 돌리게 되었는데 한 집 한 집 나눠주다 보니 어느새 윗집까지 오게 되었고 잠시 고민하던 나는 조심스레 벨을 눌렀다. 안녕하세요. 아랫집에 이사 온 사람인데요. 떡 좀 가져왔거든요. 그런데 분명 벨을 누르기 전까지만 해도 느껴지던 인기척이 벨을 누른 순간부터 고요해졌다. 아이가 칭얼거리는 소리와 엄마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았는데 말이다. 잘못 들었나? 그래서 잠시 기다리다 그냥 다음 집으로 가려는 순간 한참을 굳게 닫혀있던 문이 천천히 열렸다. 아, 안녕하세요. 집에 안 계신 줄 알고. 그리고 그 문이 열리는 순간 코를 찌를 듯한 악취가 진동을 했고 어둠 속에서 걸어나오는 여자의 모습은 절로 인상을 찌푸리게 만들었다. 최소 몇 달은 씻지 않은 듯한 몰골과 초점 없이 충혈된 눈, 그리고 떡을 받기 위해 내민 손에는 긁어서 난 듯한 상처가 가득했다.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웃으려 노력하며 인사했다. 아, 아랫집에 이사 왔어요. 떡 좀 드세요. 그러자 그 여자는 떡을 받으며 웃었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그런데 그때 저 멀리서 한 아주머니가 나를 불렀다.
학생! 학생! 빨리 이리 와!
네? 저요?
그래, 거기 있지 말고 여기로 와. 어서!
다급하게 나를 부르는 아주머니를 의아하게 바라보던 나는 순간 오싹한 기분을 느꼈고 동시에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두운 집안과 고개를 숙인 채 계속 웃고 있는 여자.
나는 천천히 몸을 돌린 뒤 굳은 다리를 애써 움직이며 아주머니를 향해 걸어가는데 한참 동안 웃기만 하던 여자가 내게 애원하듯 말했다.
형 가지마. 나랑 우리 엄마랑 같이 놀자.
베란다에서 자주 듣던 아이의 목소리로 말이다.
툴림이 너 조용히 안 해? 엄마 죄송해요. 엄마가 나오지 말랬지? 형 가지마.
여자는 마치 두 명의 인격을 가진 사람처럼 말을 했고 그 모습을 바라보던 나는 공포에 질린 얼굴로 도망쳤다. 다리에 힘이 풀려 몇 번이나 넘어질 뻔했지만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내달렸다. 그리고 다음 날.
아휴, 학생 괜찮아? 여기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 것 같은데 윗집에 사는 그 여자는 완전히 미친 여자야. 맨날 불도 안 켜고 있고 한때는 밤마다 소리를 질러대서 우리 주민들은 다 그 여자 피하거든. 근데 어제 학생이 떡을 줄 때 그 여자가 등 뒤로 커다란 식칼을 숨기고 있더라고. 그러면서 당장이라도 칼을 휘두를 것처럼 움찔움찔거리는데 어휴, 내가 그걸 보고 놀라서 학생을 부른 거야.
아직 공포에 질려있던 내게 찾아온 아주머니가 하는 말을 듣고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 뒤로 다시는 윗집을 가지도 않거니와 그 여자를 마주치는 일은 없었지만 가끔씩 베란다에 나가면 윗집에서 이런 소리가 들린다.
툴림아, 가서 형도 데려와. 그 형도 같이 놀자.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인생이 엉망진창이었다. 어머니는 날 낳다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내가 10살이 됐을 때 집을 떠난 뒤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야, 나림림 지나간다. 피해, 피해.
쟤 왠지 분위기가 음침하지 않냐?
그래서 괜히 가까이 가기 싫어. 거기다 학창시절 내내 왕따였으며 선생님들은 아무 이유 없이 날 싫어했다. 어디 그뿐인가? 졸업을 한 후에는 다른 아이들이 대학 진학에 대한 설레임으로 들떠있을 동안 나는 입에 풀칠하는 것이 급급했기에 바로 취업시장에 뛰어들었지만 첫 월급을 받기도 전에 사장이 야반도주하여 돈 한 푼 받지 못했고 간신히 새로 들어온 회사에서는 최저임금보다 적은 월급을 받으며 일을 해야 했다. 아, 물론 아주 짧게 행복한 적도 있었다. 그 작은 회사에서 만난 직원과 사귀게 되어 곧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 1년 뒤에는 내 목숨보다 소중한 딸까지 낳았다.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난생 처음으로 믿고 사랑했던 남편은 직장 내의 다른 직원과 바람이 났고 어느 순간부터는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때문에 딸은 아빠의 얼굴도 제대로 기억하지 못할 정도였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내 옆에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딸이 있었으니까. 항상 지옥 같기만 했던 내 인생의 유일한 빛이었던 딸은 매번 날 웃게 해주었다. 그래서 다른 건 바라지도 않았다. 오직 딸만 내 곁에 있으면 됐으니까. 하지만 그 생각을 비웃듯 며칠 뒤 교통사고로 딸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고 그날 이후로 나는 완전히 망가져버렸다.
매일 밖에도 나가지 않고 집 안에서 가만히 누워만 있었으며 제대로 된 식사도 하지 않아 하루하루 초췌해져 가기 시작했다. 마음 같아서는 스스로 목숨을 끊어 하늘나라에 있을 딸을 만나고 싶기도 했지만 차마 스스로 죽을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매일 아무 의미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는데 문득 아주 예전에 사다 놓았던 잡지가 눈에 들어왔다. 정확히는 한쪽 구석에 있는 문구였다.
죽고 싶으신가요? 사는 게 괴롭다고요? 그럼 저희 병원에 방문하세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본다면 일반적인 장사꾼 멘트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상하게도 나를 동요시키기엔 충분했다. 정말 치료가 가능한 걸까? 솔직히 말하자면 이런 식의 생활이 지친 것 같기도 했다. 그래서 문구 밑에 나와 있는 주소로 찾아갔다. 예상대로 잡지에 문구를 기재한 사람은 정신과 선생님이었고 나는 그에게 그동안의 인생사와 최근에 딸을 잃은 이야기를 꺼냈다. 이 세상에 저보다 힘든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식을 잃은 심정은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한다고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림림씨, 제가 얼마 전에 어떤 환자분을 상담한 적이 있거든요. 그분도 림림씨처럼 자식을 잃은 분이셨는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해 마네킹과 자식분을 동일시하던 분이셨죠. 하지만 지속적인 치료를 통해 지금은 많이 나아지셨어요. 그러니 림림씨도 충분히 치료하실 수 있고 예전보다 더 좋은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 어떤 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럴 기력도 없고 의지도 없어요.
치료라고 해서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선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하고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림림씨가 딸을 잃었을 때 느낀 감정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면 속에 응어리진 무언가가 조금은 가벼워질 거예요.
의사는 내 감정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사교활동을 참가해보라고 제안했다. 사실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크게 내키지 않았지만 곧 있으면 할로윈데이니까 나도 이 축제를 즐기며 사람들과 어울리기로 했다. 그래서 난 열심히 집을 꾸몄다. 할로윈에 걸맞게 최대한 무서운 느낌으로 말이다. 모양을 낸 호박을 곳곳에 장식하고 으스스한 분위기를 뽐내는 조명을 켰다. 또 현관 앞에는 할로윈 문구가 적힌 팻말을 세워놓기도 했다. 그리고 마침내 할로윈의 밤이 찾아왔을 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와 함께 아이들의 장난스러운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고 그 앞에는 깜찍한 할로윈 코스튬을 입은 아이들이 서 있었다. Trick or treat! 야, 트림이 아니라 트릭이야! 때묻지 않은 순수한 아이들을 보니 미리 준비해놓은 사탕 전부를 나눠주고 싶었다. 하지만 두세 개 정도만 주어도 충분하단 걸 알기에 아이들에게 정해진 양의 사탕을 나누어 주었다.
그렇게 한 팀, 두 팀, 문을 닫을 틈도 없이 사탕을 받기 위해 아이들이 방문했고 모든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누어 준 뒤에는 어느새 깊은 밤으로 변해 있었다. 나는 완전히 녹초가 되었지만 바닥이 보이는 사탕 바구니를 보니 흡족했다. 이만큼 열심히 움직인 게 얼마만인지. 비록 몸은 힘들었지만 내 마음만큼은 만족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역시 선생님의 말이 맞았다. 내 감정을 남들과 나누는 건 정말 기분을 좋게 만드는 거였구나. 이제 내일 아침이 되면 모두들 내가 딸을 잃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알게 될 것이다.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해피 할로윈이 됐길 바란다.
다녀올게. 나에게는 목숨보다 소중한 아내와 딸이 있다. 아내와 딸은 내가 살아가는 원동력이다. 만약 목숨을 바쳐야 할 때가 있다면 고민 없이 바칠 정도로 그 두 명을 사랑한다. 오늘은 월급날이니 저녁에 외식을 하자고 할까? 오늘도 사랑스러운 가족을 생각하며 출근을 하는데 뭔가 이상하다. 주변이 너무 조용하다. 원래 이 시간대에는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따라 한 명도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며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했다. 동시에 무언가 잘못되었단 걸 깨달았다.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빙빙 도는 것만 같았다. 그래서 눈을 꾹 감았다 다시 뜨는 순간 마치 순간이동을 한 것처럼 주변이 변해 있었다. 이게 무슨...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인지를 하기도 전에 저 멀리 거대한 트럭 아래에 쓰러진 인형을 발견했다. 자세히 보니 그건 나였다. 내가 왜 저기에 있는 거야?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아 혼란스러워하던 내 앞에 누군가 나타났다. 까만 머리에 검은 옷을 입은 아이가 날 바라보며 말했다.
트럭에 치이셨네요, 아저씨.
누구세요?
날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 아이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더니 이내 말도 안 되는 대답을 했다.
굳이 사람의 언어로 표현을 하자면 죽음이라고 할 수 있죠.
죽음? 혹시 저승사자 같은 건가?
비슷하긴 한데 저승사자는 아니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전 죽음이라니까요.
아니, 내가 죽었다는 거야?
네, 맞아요. 저기 보이죠? 트럭에 치여 쓰러져 있는 아저씨의 몸뚱이.
자신을 죽음이라고 소개한 아이가 말을 할수록 나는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럼 지금 난 영혼만 남아있는 거야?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긴요. 이제 저랑 같이 가야죠.
아이는 싱거운 질문을 들었다는 듯 시큰둥하게 답한 뒤 뒤돌아섰다. 잠깐만! 난 아직 죽을 때가 아니야! 난 아직 젊다고! 나에게는 가족이 있단 말이야!
죽음의 나이가 있나요? 한 살이어도 죽을 수 있고 99살이어도 안 죽을 수 있죠.
하지만 내가 자신을 따라가지 않고 쭈뼛대는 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아이는 팔짱을 낀 채 비꼬듯 말했다.
아저씨는 은근히 귀찮은 스타일이네요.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이 딱 하나 있긴 해요. 그 방법이 썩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지만요.
뭐? 정말? 뭔데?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어. 나는 그 아이에게 빌었다. 살면서 누군가에게 목숨을 구걸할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니 자연스레 구걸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정말 살고 싶었다.
그럼 두 명의 이름을 대세요. 아저씨 대신 죽을 사람들 말이에요.
나 대신 죽을 두 명의 이름?
대신! 아저씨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만 가능해요.
뭐? 왜?
그게 법이니까요. 죽음이란 건 결국 빚이랑 다른 게 없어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지불해야 된다고요.
하지만 왜 하필 사랑하는 사람을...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포기하고 자기가 죽고 말죠. 이 방법이 썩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나는 머리가 핑핑 돌기 시작했다. 하지만 어쩌겠어. 살려면 뭐든 못할까. 그럼 나 대신이랑 너 친구. 나는 가장 친한 친구 두 명의 이름을 말했다. 속으로는 그 친구들에게 사과하며 말이다.
땡!
왜 땡이야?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이라고!
가장 사랑하지는 않나 보죠. 시간이 없어요. 얼른 얼른 끝냅시다.
나는 머리를 쥐어짜며 이 사람 저 사람의 이름을 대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이는 고개를 내저었다. 그렇게 한참이 지난 후 더 이상 읊을 이름이 생각나지 않았고 결국엔 끝까지 모른 척하려던 이름 두 개를 말했다. 내 아내와 딸, 이림림이랑 김나림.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 그 아이가 흥분한 목소리로 답했다.
네? 이림님이랑 김나림이요? 진짜로요? 와, 자기 목숨 살리겠다고 아내랑 딸을 죽이는 거예요?
아이가 뱉은 말은 내 양심을 건드렸지만 나는 외면한 채 고개를 끄덕였다.
다시 한번 물을게요. 정말 이림님이랑 김나림인가요?
그래. 내가 겁쟁이라는 건 나도 안다. 잘 알고 있지만 살려면 뭐든 해야 했다. 왜냐면 난 죽는 게 너무 무서웠으니까.
알겠어요. 자, 이제 되돌아갑니다.
아이는 내게 다가왔고 난 결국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잠시 후 아이가 천천히 내 두 눈을 가린 뒤 조용히 말했다.
아, 한 가지 더.
난 속으로 눈물을 삼키며 귀를 기울였다.
아저씨는 나와 했던 대화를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갑자기 무언가가 뒤에서 확 잡아당기는 느낌과 동시에 코앞에서 트럭이 휙 하고 빠른 속도로 지나갔다.
조심해요, 아저씨.
교복을 입은 검은 머리의 아이가 날 놓아주며 말했다.
하마터면 죽을 뻔했잖아요.
난 쿵쾅거리는 심장을 가라앉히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고는 호흡을 가다듬은 뒤 속으로 생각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다. 곧 진정이 된 나는 다시 걸으려는데 핸드폰이 울렸다. 나는 살아있다는 거에 감사해야 하며 미소를 지은 채 전화를 받았다. 네, 여보세요?
김툰림 씨 맞으시죠? 저는 나경찰 경이라고 합니다. 죄송하지만 전해드려야 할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방금 아내분과 따님이 사고로.
나는 오늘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왔다. 가격도 저렴하고 예쁜 집이었지만 오래돼서 그런지 곳곳에 삐걱대는 소리가 들렸고 밤에는 살짝 으스스하기까지 했다. 아무래도 조금 고쳐야겠네. 은근히 망가진 데가 많던데 수리비가 꽤 나오려나? 그래서 이삿짐을 다 정리한 뒤 집에 고칠 부분을 생각하며 잠을 청했다. 그리고 얼마나 잤을까? 규칙적으로 톡톡 두드리는 소리에 눈을 떠 창문을 바라보니 비가 거세게 내리고 있었다. 무슨 비가 이렇게 많이 오냐? 눈을 뜬 김에 물이라도 한 잔 마실 생각으로 주방에 간 나는 문득 빗소리 사이로 이질적인 소리가 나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그 소리는 모스부호라는 걸 금방 알아차렸다. 솔직히 대충 들으면 흔한 소음으로 생각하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두드리는 소리가 일정한 박자와 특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었기에 모스부호라는 걸 쉽게 알아챌 수 있었다. 나는 서둘러 핸드폰을 꺼내 녹음기를 켰고 예전에 취미삼아 모스부호 배운 기억을 떠올리며 귀를 기울여 두드리는 소리에 집중했다. 그러고는 식탁 위에 있던 종이와 펜을 잡고 해석해 나가기 시작했다. 반복해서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신중히 한 글자 한 글자 적어 나갔다. 도와줘? 심상치 않은 문구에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와중에도 두드리는 소리는 계속해서 나고 있었다. 제발 도와줘. 나는 점점 빠르게 뛰는 심장을 애써 무시한 채 벽을 두드리며 물었다. 어딨어? 내 물음이 닿았는지 잠시 조용하던 소리는 다시 울리기 시작했고 나는 그 소리를 해석했다. 지하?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 지금 내 발 밑에 누군가 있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분명 이사 올 때 듣기로는 이 집에 지하실 같은 건 없다고 했다. 그래서 어떻게 지하로 내려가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았다. 때문에 잠시 고민하던 나는 서둘러 경찰에 전화를 걸었다.
네, 경찰입니다.
저기 지금 저희 집에 누가 갇혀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 지하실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방금 지하에서 누가 모스부호로 도와달라고 했거든요. 그러고는 현재 상황을 설명하자 경찰은 특정 부서에 연결해야 한다며 잠시 후 다시 전화를 주겠다고 했다. 나는 알겠다고 한 뒤 전화를 기다리는 동안 아까 녹음했던 소리를 다시 재생시켰다. 어? 이게 뭐야? 지하에 있다고 알리는 모스부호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을수록 등골이 오싹해지기 시작했다. 녹음된 모스부호 사이에는 창문에 부딪히는 빗소리가 합쳐져 있었다. 나는 빗소리를 제외한 모스부호를 다시 해석했다. 그리고 그 해석은 림툰.